간결함 안에 정확함을 담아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윤문과 고민들이 있었을까. 어느 순간부터 제가 법조인 출신이긴 하지만 재판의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간결하고 상식적인 판결이었다는 생각이기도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결국 상식적인 시민들이 요구하는 또 우리 헌법의 정신과 맞닿아 있는 그 지점들에 대해서는 중심을 견지하고 있었다는 점들이 때로는 일희일비했던 우리들을 부끄럽게 하기도 했던 그런 판결이었다고 봅니다.
예. 예.
보수의 재건을 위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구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 단순히 이번 선거에서도 존재감 없이 사라지면 우린 정말 사라지지 않을까라고 단견으로 바라보시는 정치인들이 있는 반면에 김웅 의원이라든지 보다 또 이제 지금 왜 저런 얘기를 할까? 여당의 지지자로부터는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분들 중에는 어떻게 보면 더 큰 틀로 보수의 재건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그런 의견들을 내시는 게 아닌가.
더불어민주당의 이재정 의원님 연결해서 또 정치권의 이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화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직접 가뵈려고 했는데 전화로 인사드린 점 너무 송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의원님 다음번에 한번 또 스튜디오로 <laughs> 나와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불러주십시오.
지난 12월 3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불법 위헌 계엄 이후부터 이 파면에 이르기까지 의원님은 어떤 장면이 좀 가장 기억에 남으실까요?
저는 뭐니 뭐니 해도 그냥 정치인이라서 하는 레토릭이 아니라 벅차게 눈물 나는 장면들은 늘 국민이 만든 장면 아니었나 싶고요. 그게 단순히 예전 같은 결기 있는 그런 모습들이 겉으로 보여질 때는 응원봉이고 때로는 그 비장함이 응원단들, 키세스 시위단들의 그 눈 덮인 설산 같은 모습, 그 두 장면 저는 꼽으라면 꼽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판결문에도 시민의 이름이 등장할 때 붉어졌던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청년 세대들이 보여줬던 문화, 정말 그 결기 가운데 그들이 보여줬던 어떤 문화적인 의미의 변혁의 에너지들이 저는 훨씬 더 우리 선배님들보다 훨씬 더 역동차 보였고 대한민국이 분명히 후퇴하고 있는 것만 아니구나. 이들에 의해서 진보되는 것들을 문화적으로도 역사적으로도 세대적으로도 그렇구나라는 걸 느꼈던 지점이었어요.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좀 시간은 좀 오래 걸렸습니다만은 아주 면밀하게 검토해서 파면 인용 결정문을 썼는데요.
네네.
의원님께서는 또 법조인 출신이시기도 하시니까 좀 이런 결정문의 내용 꼼꼼히 보셨을 텐데 좀 전체적으로 어떻게 평가를 하실 수 있으실까요?
네, 법조인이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느낀 평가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간결함 안에 정확함을 담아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윤문과 고민들이 있었을까. 어느 순간부터 제가 법조인 출신이긴 하지만 법조계에 일어나는 결론들, 재판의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시대가 사실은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법조인으로서 예측할 수 있는 가장 간결하고 상식적인 판결이었다는 생각이기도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결국 상식적인 시민들이 요구하는 또 우리 헌법의 정신과 맞닿아 있는 그 지점들에 대해서는 중심을 견지하고 있었다는 점들이 때로는 일희일비했던 우리들을 당황스럽게 또는 부끄럽게 하기도 했던 그런 판결이었다고 봅니다.
예. 예. 좀 주제를 바꿔서 윤석열 전 대통령, 윤석열 씨도 입장을 발표를 했는데요.
네네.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안타깝고 죄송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좀 개인적인 소회나 이런 쪽에 좀 메시지가 집중돼 있다라는 인상을 좀 지우기가 어려웠는데 윤 전 대통령의 대국민 메시지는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아, 어이없죠. 하지만 예측을 한치도 벗어나지 않았다. 부응하지 못했다라는 얘기는 이게 뭐 정말 헌정사에 몇 안 될 정말 오점을 남길 대통령으로서 역사 앞에 그 몇 마디, 직후에 이 일성들은 역사 앞에 기록될 말인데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은 이런 모습은 남는구나. 그 한계치를 보여준 대응이었다고 봅니다. 스포츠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예. 예.
고개를 숙이고 자성하고 역사 앞에 하는 반성. 지금 시대의 국민만이 아니라 과거의 국민, 미래 세대의 국민에게도 반성하는 목소리가 나왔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참담합니다.
예. 좀 조기 대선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대선이 좀 확정이 됐기 때문에 그 소위 말하는 비명계 주자들, 김두관 전 의원은 오늘 출마 선언을 한다고 하고요.
네. 네.
김동연 경기지사, 김경수 전 지사, 김부겸 전 총리 등의 이제 출마 행보가 예정되어 있다고 보는데, 또 조국혁신당에서도 민주당과 함께 범야권의 오픈 프라이머리를 도입해서 일반 국민투표 100%로 하자 이런 제안까지 지금 우후죽순으로 쏟아져 내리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이런 흐름에 대해서 비명계 주자들의 일부는 또 동의하는 부분도 있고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의원님은 좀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보수적인 사람인데요. 기본적으로 정당의 역할은 국민의 의사와 괴리되지 않도록 해야 되지만 일단은 당으로서의 의미가 존재해야지만 지금의 대의제를 기반으로 하는 헌법체제가 우리 정치체제가 유지한 이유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100% 이제 국민에게 열려있는 오픈 프라이머리든지 이제 혁신당이 제안하는 그것이든지 또는 비명계 일부 지지자들이 룰과 관련해서 당원 50, 국민 50 이것도 굉장히 많이 열려있는 건데 이것도 사실상 open primary하고 똑같은데 이것을 뭐 아예 100%로 그 포션을 더 늘리자 등의 방식은 우리가 사실상 원내에서는 제1당이고 그런 정당이 가져가는 선거에서의 의미를 근원적으로 부정하는 방식은 저는 좀 아무리 정치가 정답은 없는 거라고 하지만 좀 아니라는 생각에서 그런 의미에서 저는 좀 보수적이고요. 그런 차원에서 당이 국민의 정서는 담을 수 있되 당의 정체성을 가지고 국민한테 책임지는 당으로서의 또 선명성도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지금의 룰도 굉장히 역사적으로 많은 고민이 담겨가지고 만들어진 룰이다. 그리고 더 이상의 포션을 넓힌다는 것은 또 이건 좀 주저되는 측면이 저는 있어야 마땅하다, 당으로서는. 그래서 저는 좀 부정적인 의견입니다.
예.
기존의 툴도 충분히 우리의 많은 숙고를 담겨있다. 네네.
한편 국민의힘 상황은 좀 상당히 녹록지 않은 상황인데 김웅 전 의원의 입장이 나왔는데요.
네.
우리 국민의힘은 이번 대통령 선거에 국민께 사죄하고 반성하는 의미로 후보를 내지 않아야 된다라고 적었습니다. 의원님, 김웅 전 의원의 이런 의견, 뭐 아주 소수의 의견 같기는 한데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저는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는 보수의 재건을 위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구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 단순히 이번 선거에서도 존재감 없이 사라지면 우린 정말 사라지지 않을까라고 단견으로 바라보시는 정치인들이 있는 반면에 김웅 의원이라든지 보다 또 이제 지금 왜 저런 얘기를 할까? 여당의 지지자로부터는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분들 중에는 어떻게 보면 더 큰 틀로 보수의 재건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그런 의견들을 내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런 반성의 모습에서 어떻게 보면 진짜 짧은 시간 안에 후보를 내도 승산이 있을 만큼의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것들은 다 당파적 세력이나 정말 해당 행위로 규정해왔던 게 지난 탄핵 정국에서의 우리 여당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점점 집권의 가능성이나 국민의 신뢰를 받을 가능성, 심지어 보수 괴멸까지 예측할 수밖에 없는 가능성으로 가고 있죠.
예.
그 당이 건강해지려면, 이제 제가 밖에서 들을 훈수는 아닙니다만은 그런 목소리들이 얼마나 충정해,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보다 정확한 진단인지를 알 필요가 있겠죠.
예. 그 날개 달린 악마 아이디 쓰시는 분께서는 유튜브로 또 국민의힘은 김상욱 의원을 너무 좀 괴롭게 한다 뭐 이런 의견도 있고 또 리아리아님께서도 후보를 내지 말라 뭐 이런 의견도 올려주고 계십니다.
네.
의원님, 어제 우원식 국회의장이 개헌을 추진을 해서 아주 과감하게 빠르게 개헌을 추진을 해서 이번 대선에서 개헌과 함께 동시 투표를 하자 이런 의견을 지금 공개적으로 밝혔거든요.
네, 저는 뭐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라고 보고요. 87년 당시를 좀 떠올리시는 것 같은데 그때만 해도 필드에 소위 아스팔트 위에서 뭐 호헌과 더불어서 직선제 대통령 제도에 대해 가지고 구호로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87년 당시에 그렇게 어떤 권력기관의 한 제도에 대해서 국민의 염원이 수렴되던 사실상 정말 개헌 절차 과정에서 국민 여론 수렴을 위해서 뭐 1년도 걸리고 그 많은 이상 그 절반 또는 그 정도에 상응하는 기간이 걸리는 것들이 아스팔트에서 만들어지던 시기에도 사실 그게 쉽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 뭐 원포인트 개헌이라는 게 그 원포인트가 뭘 의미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것과 관련된 국민적 합의가 돼 있나만 보더라도 아니고요. 그리고 또 진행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사안에 대해서 수습하는 것들이 이제 선후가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국민의힘이 보이는 모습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나왔던 첫 일성이 반성이나 다음을 고려할 만큼 숙성되지 않았어요.
예.
저는 일단 썩은 부분을 썩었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그 이후에 살릴 것과 그리고 또 정말 도려낼 것들을 구분하고 난 뒤에 어떻게든 새 살도 돋울 수 있고 새로운 것 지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아쉽습니다. 이 시기적으로는 지금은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이재정 의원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